그래서 이제 얘를 턴을 하면서 손만 이렇게 올라가서 턴이 돼주는 거야. 다시 힘있게 턴, 살짝 턴, 그렇지. 그 드라이버가 찍혀맞는 것도 백스윙 탑이 좀 낮아져야지 조금 덜 찍혀맞는데 드라이버도 높아버리니까 이렇게 어. 좀 어색해요 처음에.
근데 팔이 너무 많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
좀 턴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뒤로 이게 상체 꼬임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왔다 가는 팔만 올라가. 상체 꼬임이 없이. 와! 자! 멈춰서 해도 저 정도인데 이어서 하면 얼마나 위로 올라가겠냐. 그렇지. 어, 잘했어. 응. 옛날에 처음 배울 때 우측으로 밀리는 게 많았어요?
엄청 많았어요.
그지?
무조건 우측.
그지? 그립을 이렇게 잡고 있는데 손바닥으로 이렇게 잡고 있는데 그 상태로 치면 무조건 열려. 근데 본인 우측 가는 거 싫으니까 본인이 본인 스스로 이걸 돌린 거야. 우측을 안 가게 하려고. 여기 모형이잖아요. 좀 잡아야 돼. 어때 느낌이? 어? 그치? 본인 잡는 거랑 틀리지? 근데 이렇게 잡, 잡아, 그렇게 잡아야지 힘을 쓰고 속도가 준다니까? 근데 지금 본인이 이렇게 돼 있잖아. 어떻게 힘을 쓸 거야? 이렇게 쓸려고, 그치? 풀어봐봐. 좀 잡아봐. 치면서 천천히. 잘 걷다. 치면서 천천히. 잘 걷다, 이번에도. 아이언은 뭐 그렇게 내, 내려 찍으면서 가야 된다면 드라이버는 티가 높고 꽂혀서 볼이 높게 올라가 있잖아요. 걔를 찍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만 가고 여기에 맞는 거야. 위치 일이라면 삼까지, 이, 삼까지는 올라가면서 맞는 스윙이 돼야 돼요. 이거 다 지금 본인이 찍은 거야?
안 맞아. 저거 맞으면 안 돼. 저거 맞으면 안 돼. 안 맞아. 절대 안 맞아. 아, 절대 안 맞아. 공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그냥 스윙을 해. 스윙을. 왼쪽으로 오지 마. 거기서 쳐! 연습하면서 연습 안 된다 싶으면 공 왼쪽에 놓고, 뭐야, 클럽을 공 뒤에 놓지 말고 그냥 가운데 놓고, 아까 가운데 놓고 시작하는 거죠. 거기는 공을 친다라는 느낌으로. 자꾸 공 놓고 얘를 맞추려는 게 강하다 보니까 아예 공은 배제 이쪽으로 시켜버리고 뒤에서 쳐 올리는 느낌으로. 거기서 쳐! 보지 마, 보지 마. 오케이.